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힝칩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로볼, 로보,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요. 이 미친 할머니를 피해 도망가는 게임 아시죠? 모르시나? 음, 어쨌든 해보도록 하죠. 로블록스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거라고 입니다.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런 점프맵을 할 때 이렇게 위로 보면 잘 되더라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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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, 통과. 제가 그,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좀, 좀 그래요. 허, 할머니의 침은 위험했다. 뭔가 독침. 우와, 오, 와, 안녕하세요, 할머니. 걸러져 때리지 마세요. 응원해드리고요. 아, 오, 음, 저, 제 목소리가 정말 이상하죠? 기다렸다가, 어, 내가 좋아하는, 어, 타이밍이 또 늦었군요. 지, 잠깐만. 아, 이게 자, 아, 제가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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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모르는 사람. 좀 기다렸다가, 지금이다. 어, 잠깐. 오케이. 오케이. 됐군요. 음, 음, 어. 어. 이거 비밀 통로를 찾으래요. 이거 옷, 옷장 안에 있는 거 아니야? 네 머릿속에. 어, 아까 봤어요. 아까 봤어요. 어, 한번 일 인칭으로 한번 가보죠. 곧. 전 일 인칭이 왠지 모르, 이거 뭐죠? 우와, 어, 밟아도 되네요. 어, 어, 응? 뭐야, 이거. 아, 이 빨간색 길을 알려주나 보네요. 그렇군. 오, 깜짝아. 오, 일 인칭으로 한번 점프 해볼까요? 거, 튀어! 어?
그래도 여러분들이 보기 불편할... 안녕, 양이야. 나도 설마, 어. 와, 나 이제 깼다. 그쵸. 뭐, 할머니 대체 뭘 드신 거예요? 그냥 재미삼아? 그렇군요. 근데 여기다 대체 뭘, 뭘로 떴길래 제가 밟으면 뭐지, 뭐죠 아까? 어, 제가 밟았었나요? 이, 이 부분이 잘, 살짝 어렵네요. 어? 아, 어? 여러분 안 되겠군요. 이걸 깨고 오죠. 깨고 왔습니다. 제가 오늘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끝내도록 하죠. 이것도 깨고 오죠. 여러분, 너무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. 그럼 일, 이 편으로 나누도록 하죠. 그럼 내일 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